안녕하십니까, 박권배입니다. 자, 이번 시간의 주제는요, 동기기에서 사용되는 제동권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에서 보시죠. 자, 댐퍼 winding, 예, 제동권선이라는 이야기가 있죠. 자, 동기기에서 유익하게 잘 사용하는 음, 부분입니다. 자, 이런 제동권선을 왜 쓰냐? 제동이라는 의미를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제동은 뭐냐면 멈추는 거죠. 뭐를 멈추게 하는 역할을 한다. 뭐 그런 뜻으로 이게 쓴 거라고 보여져요. 댐퍼 winding이에요, 영어에서도. 자, 구조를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자, 단락시킨 구조 이렇게 돼 있죠. 뭐가 뭐 금속에 발을 놓고 단락시킨 구조. 근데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이거야. 예. 유도전동기 농형회전자랑 유사한 구조. 그냥 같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쉽게 보면. 그게 이제 회전자 안에 농형회전자가 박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유도기하고 동기기가 어떤 부분이 다른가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죠. 이제 유도기는 자, 고정자에 여기에 이제 A, B, C 상에 이제 전류가 흐르게 되면 이거에 의해서 뭐가 발생합니까? 그렇죠? 고정자에 이제 회전자계가 발생하죠. 회전자계가 만들어지죠. 이 자계는 이 전원의 주파수, 계통의 주파수랑 같은 딱 맞는 일치하는 그 속도로 회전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 속도를 갖다 동기 속도 이렇게 부르는 거죠. 걔가 돌아간 속도랑 얘가 돌아간 속도, 실제 회전자가 돌아간 속도랑 다르면, 다르면 우리가 이게 슬립이라고 이야기해요. 이 차이를 갖다 우리 슬립이라고 부르거든요. 예, 슬립이 발생하면, 즉 속도가 다르면 우리는 유도기라고 부르고, 이게 같으면, 이 속도가 같으면, 즉 슬립이 없는 거죠. 슬립이 없으면, 슬립이 없으면 같다라는 이야기거든요. 미끄러짐이 없다는 이야기죠. 상대 속도가 없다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이걸 갖다 동기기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신기한 지금 뭐냐면 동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 동기기에서는 이 농형회전자, 이 유도전동기 상의 농형회전자 같은 구조를 갖다가 어떤 경우에 쓰는 거냐 보니까 주요한 이유는 자, 이럴 때 주로 쓴다고 되어 있어요. 난조 발생을 억제하는 기능으로 사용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것이 주요한 기능이라는 이야기죠. 동기기는, 예, 전력계통에서 이제 모든 발전기는 동기 속도로 운전을 해요. 얘가 동기 속도로 늘 운전을 해요. 근데 이 회전자가 경우에 따라서 부하가 급변한다든지 아니면 어, 계통에서 사고가 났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것들을 외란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런 것들이 발생했을 때 얘가 동기를 놓쳐요. 그러니까 동기 속도 돌아가고 있다가 어떤 발전기는, 예, 어떤 발전, 모든 발전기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어떤 발전기 몇 대가 뭐냐면 동기 속도보다 빨라지기도 하고 느려지기도 하고 이런 식의 것이 나타나기도 해요. 그 순간적으로. 자, 그렇게 되면 다시 얘들은 안정화가 되기 위해서는 다시 동기 속도 다시 되돌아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 과정을 갖다 우리는 안정도, 그걸 따지는 게 안정도거든요. 그래서 빨리 동기를 벗어났으면 빨리 제자리에 돌아가는 것이 전력계통이 안정화되는 걸 담보하는 것인데, 동기가 안정화된다는 것을 담보하는 것인데, 내버려 두면, 개버려 내버려 두면 빨라졌다 느려졌다 빨라졌다 느려졌다를 갖다가 반복할 수 있어요. 이제 그런 걸 갖다 뭐라고 부르냐면 난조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근데 그걸 갖다 빨리 제거해서 빨리 동기 속도로 돌아오도록 해줘야 기기도 안정이 되고 전력계통도 안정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댐퍼 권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다른 기능은 뭐 이제 그 기동시, 이제 모터가 기동 그게 없어요. 기동 토크가 없어요. 유도전동기의 굉장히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 구조도 단순하지만, 구조도 단순하지만 굉장히 큰 장점은 뭐냐면 기동 토크가 있다라는 거죠. 유도전동기가 그래서 산업 전반에서 많이 쓰는 이유는 뭐냐면 간단하지만 기능적으로 별로 딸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기동시에 기동 토크를 가졌다는 건 유도전동기의 굉장히 큰 장점이죠. 그러니까 제동권선을 갖다가 이런 용도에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구조가 어, 유도전동기 농형 회전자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구조를 그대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동을 할 때 동기기로서 기동을 하는 게 아니라 동기기로서 기동을 하는 게 아니라 유도전동기처럼 기동한다는 거죠. 자, 뭐가 없어요? 동기기는, 예, 동기기는 예, 기동 토크가 없다. 굉장히 큰 단점이죠. 자, 그래서 뭐냐면 보조적인 방법을 통해서 기동을 하는데 제동권선을 사용하게 되면 유도전동기처럼 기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보조적인 기동수단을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원리 때문에 난조를 방지해 줄 수 있느냐를 이야기를 하면 이렇습니다. 뭐 어쨌든 간에 고정자 회전자계는 전력계통은 이제 큰 덩어리니까 나 혼자 이제 이 발전기 혼자 뭐냐면 빨라졌다고 한번 생각을 해봐요. 나머지는 이제 어 정격 주파수에 맞는 동기를 유지한다고 봐요. 그러면, 그러면 이, 이 고정자의 회전자계는 이걸 갖다 이제 고정자 회전자계로 보시면 돼요. 고정자 회전자계. 고정자 회전자계는 지금 전력계통의 주파수에 맞는 그 속도, 이제 그 속도를 갖다가 동기 속도로 할게요. 그래서 회전자가 맞춰야 될 대상의 속도는 이 속도에 딱 이제 맞춰야 되는데 더 빨라질 수도 있고 늦어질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이제 그때가 이제 동기를 갖다 놓치는 경우죠. 그런 경우란 이야기예요. 그럼 이제 어 여기에 빨라졌다. 얘가 얘보다, 얘보다 빨라졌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에 뭐가 발생하냐면, 그렇죠. 여기서 뭐 유도전류가 흐르게 되죠. 이 여기서 유도전류가 흐르게 되죠. 흐르게 되죠. 즉 슬립이 발생했다는 거잖아요. 슬립이. 슬립이 발생해야지만이 여기서는 유도전류가 흐를 수가 있거든요. 그죠? 동기 속도로 돌 때는 유도전류가 흐르지 않죠. 그렇죠. 슬립이 발생해야지만이 예, 유도전류가 흐를 수 있죠. 그래서 유도기에서 핵심이 뭐냐면 슬립입니다. 슬립이 없으면 더 이상 유도기가 아니죠. 유도전류가 없으면 토크도 만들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동기기란 말이에요. 동기기이기 때문에 뭐냐면 얘가 돌아가는 속도랑 얘의 속도랑 같아. 그렇기 때문에 유기기 전력이 발생하지 않고 유도전류도 생기지 않는 것이죠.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생길 수 있는 조건은 뭐냐, 여기 유도전류가 생길 수 있는 조건은 뭐냐면 슬립이라는 게 발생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얘가 동기를 놓치는 경우에 슬립이 발생하는 거죠. 그때는 뭐냐면 유도전류가 발생한다는 것이죠. 그게 핵심이죠.
그러니까 평상시에서는 아무 역할을 안 하는 거죠. 정상적으로 동기 속도로 돌아가고 있을 때는 이 댐퍼 권선에서는, 댐퍼 권선은 아무런 일도 발생하지 않는 거예요. 유도전류가 없으니까. 그죠? 근데 얘가 동기를 놓치는 순간 뭐가 발생한다고요? 예, 슬립이라는 게 발생하죠. 슬립이 발생하는 순간 뭘로 작용한다고요? 유도전동기 회전자처럼 바로 뭐가 흐르게 돼요? 유도전류가 흐르게 된다. 그럼 유도전류가 흐르면 뭐가 바로 발생해요? 그렇죠. 자계가 발생하죠. 이 자계가 바로 또한, 예, 회전자계가 되겠죠. 자, 요 자계. 자, 댐퍼 권선에서 자기장이 발생한다. 뭐가 발생하기 때문에 유도전류가 흘렀기 때문에 바로 그 전류는 또 바로 뭘 만들어요? 자기장을 만들죠. 그 자기장. 그 자기장과 그러면 여기, 여기 전기자 고정자 권선의 이 자기장과 뭐 어떤 작용을 한다고 보시면 빨라진 경우에는 자, 이렇게 이쪽으로 당겨 오려고 하겠죠. 이걸 갖다 뭐라고 자기 배열 토크. 이 두 개의 자기장은 서로 나열하는 쪽으로 토크가 작용합니다. 회전자에서 추가적으로 지금 발생된 자기장이에요. 댐퍼 권선에서 추가적으로 발생된 이 자기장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여기는 동기 속도는 좀 느린 상태잖아. 이 자기장은 느린 상태 때문에 얘랑 뭐냐면 나란하게 되려고 한다고요. 얘가 더 빨리 가려고 하는데 이걸 갖다 억제해 준다고요. 빨리 가지 못하도록 역토크가 적용하게 해준다고요. 이게 빨라지면 역토크가 적용해서 이 속도를 갖다 느리게 해주는, 이게 바로 이제 뭐라고 보시면 돼요. 한마디로 하면 제동작용이라고 보면 되죠. 회전자가 막 빨라지려고 그래. 그러면 여기에 뭐냐면 유도전류가 올라. 이 유도전류하고 이 고정자 자기계산 안에 뭐냐면, 어, 서로 이게 둘이 붙으려고 그래. 얘는, 얘는 동기속도일 거 아니에요. 더 빨라지려고 하는데 얘 때문에 뭐냐면 더 빨라지는 걸 갖다 억제하는 힘이 작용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역토크가 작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쪽으로 지금 다가서려고 하는 거예요. 이쪽으로 지금 자기 배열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어, 부하가 막 증가한다든가요. 예, 여기 같은 경우는 부하가 감소하는 경우에 해당되는 거죠. 아니면, 어, 계통의 단락사고처럼 그런 것들이 발생했을 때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부하가 이제 급증한다든가 아니면 대형 발전기가 탈락한다든가 이럴 때 이제 이게 회전자가 실제 더 느려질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럴 때 이제 동기가 이제 이탈되는 거죠. 얘는 이제 동기 속도로 돌아가고 있어요. 그러면은 얘가 이제 더 느려지는 경우죠. 느려지는 경우는 얘는 역토크였지만 그 반대로 뭐냐 회전 토크가 작용해요. 그래서 뭐냐면 느려진 속도를 갖다 만회시켜주는 역할을 해주죠. 그래서 빨리 제자리로 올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거죠. 얘는 이제 끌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얘는 사실 제동이 아니죠. 예, 도와주는 거죠. 더 빨리 와 빨리 하고 당겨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음, 그런 역할을 해주니까 어떻게 돼요? 음, 동기 속도를 빨리 더 회복해 줄 수도. 그러니까 사실은 안정하냐 불안정하냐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작은 차이에 의해서 불안정으로 가버릴 수도 있고 안정으로 올 수도 있거든요. 빨리 회복할 수도 있고 그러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조금만 도와주면, 예, 빨리 회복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럴 때 약간 약간씩 힘을 보태주는 거죠. 자, 그런 이야기들을 갖다 여기다가 쭉 써놨죠. 그래서 이제 정상적인 경우에는 정상적인 경우 동기속도로 돌기 때문에 회전자가 동기 속도로 회전하기 때문에 이제 제동권선에는 유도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아무런 역할도 이것도 없는 거죠. 그렇죠? 아무런 역할을 하지 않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동기를 잃으면 그러니까 슬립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때 바로 이제, 음, 그렇죠. 유도전류가 흐르면서 그 자기장이 발생하고, 어, 그 자기장과 이제 고정자 자계 간의 자기 배열 토크, 서로 이제 두 개가 나란히 배열하려고 하는 속성을 갖게 되거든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역토크, 빠르게 가려는 걸 갖다 끌어당기는 거죠. 그죠? 못 가게. 예, 그런 역할을 해준다는 거예요. 즉 제동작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빠른 경우는 제동작용이 이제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느린 경우는, 느린 경우는 이제 정방향 토크가 작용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정방향 토크가 작용해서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뭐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런 작용들 자체가 전력계통의 안정도를 향상시켜 주는데 역할을 하는 거죠. 동기를 잃었을 때 빨리, 예, 그 동기에 도달할 수 있도록 해준다. 그러니까 안정도 향상에, 예, 기여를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동기 전동기 같은 경우는 이제 기동 토크가 없죠. 근데 예, 유도 전동기처럼 기동을 해버릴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제동권선이 있으면. 그죠? 이걸 갖다 그래서 많이 활용을 합니다. 실제 기동을 할 때. 다른 보조적인 수단을 써가지고 기동을 해줘야 되는데 기동 토크가 없기 때문에. 그죠? 스스로 기동을 못 해요. 근데 제동권선이 있으면 스스로 기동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장점이죠. 그래서 기동을 할 때도 이 제동권선을 활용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운전 중에는 어떤 거예요? 그죠? 난조가 발생하지 않도록, 즉 동기를 놓쳤을 때 빨리 동기로 회복하는데 역할을 해준다. 그러니까 제동권선이 어, 동기기한테 굉장히 중요한 파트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동기 전동기가 기동 토크가 없다는 이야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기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가 이제 여자기가 있죠. 그래서 여기다가 여자 전류를 여기다가 감아서 여기다가 이제 여자 전류, 계자 전류를 갖다 넣어주면 되죠. 계자 전류 넣어주면 여기는 알아서 이제 자석이 되죠. 이제 스스로 이제 자화된 상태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거죠. 유도기 같은 경우는 이제 유도 전류를 흘려야지만 여기 자석이 되죠. 이제 그게 좀 다르죠. 자, 그래서 이제 유도기 같은 경우는 슬립이 없으면 자석이 되지를 못하죠. 그죠? 얘는 이제 외부에서 우리가 자화를 아예 시켜줘 버리니까 여기는 이제 슬립이라는 게 필요가 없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동기 속도로 이제 운전이 가능한 거고요. 그런데 이제 기동하는 시점에서 바라보면 이렇게 A상, B상, C상의 삼상 전류를 갖다 흘려주게 되면, 자, 뭐가 발생하게 되죠? 이제 고정자에, 자, 고정자에 이제 회전자계가 발생하게 되죠. 회전자계는 무슨 속도로 돌아가요? 이 계통의 주파수에 딱 맞는 속도로 돌아가게 되죠. 그러니까 동기 속도로 돌아가게 되죠. 자, 그러면 이 동기 속도는, 자, 이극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이게 육십 헤르츠 시스템이다. 그러면은 삼천육백 알피엠이라고 보면 되죠. 자, 이렇게 고속으로 돌아가요. 근데 얘는 이제 정지되어 있죠. 그러니까 전동기를 갖다 투입하자마자 육십 헤르츠가 투입이 되면 바로 삼천육백 알피엠으로 고속으로 돌아가는 거죠. 회전자계가. 그렇죠. 얘는 정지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게 돌아가겠냐는 이야기죠. 얘가 돌아가겠냐? 돌아가지 않는다. 즉, 기동 토크가 없다는 뜻이에요.
어, 쉽게 설명하면 이런 거예요. 자석이 이렇게 하나, 이게 멈춰있는 자석이 하나 있어요. 근데 요걸 갖다가 이제 요런 자석도 하나 있다고 뭐 S극, 여기 이동하는 자석이라고 생각해봐. 얘는 멈춰 있고. 그러면 우리가 N극, X극은 끌어가는 게니까 이게 얘가 지나가면 얘가 작용해서 얘가 따라가겠죠. 근데 상황을 이렇게 한번 생각해봐. 얘는 지금 정지되어 있어요. 얘는 이동하고 있는데 굉장히 빠른 속도로 휙 지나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휙 지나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N극이 따라갈까요? 여기를? 따라가지 못해요. 힘이 작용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너무 빨리 확 지나가면. 그러면 힘이 작용하게 해주려면 뭐냐면 얘가 천천히 지나가야지 여기 붙어서 쭉 따라갈 겁니다. 이런 게 필요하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그렇다는 이야기죠. 고정자 회전자계는 즉 전원을 투입하자마자 얘는 고속으로 돌아가는데, 그죠? 근데 얘는 가다 지금 멈춰 있어요. 그럼 얘가 이 자기, 이 자석에 이 N극, S극이 있는데 이 회전자계에 이게 작용을 하겠냐는 이야기예요. 이 자석이 작용을 못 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돌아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기동 토크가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속도가 어느 정도 맞아줘야지만 둘이 힘이 작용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미리 보조 전동기로 어느 정도 초반에 돌려줘야 돼요. 초반전에 돌려줘서 어느 정도 속도를 갖다 어느 정도 맞춰주면 그게 이제 힘이 작용합니다. 그때 이제, 이제 전동기 떼버리면 되죠. 이런 식으로 보조적인 어떤 뭐냐면 기동수단이 좀 필요하다는 이야기죠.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보조 전동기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기동을 해줘야 된다든가 아니면 굉장히 번거롭죠. 그 다음에 얘의 속도를 갖다 줄여야 되겠죠. 얘의 속도 자체가 줄면 되죠. 가능하죠. 그러면 뭘 사용하면 돼요? 그렇죠. 얘의 속도는 주파수에 일치한 속도이기 때문에 얘의 주파수를 초반전에 낮춰주면 되죠. 그래서 인버터를 사용해서 기동을 하면 가능하죠. 그래서 인버터로 주파수가 낮은 상태에서부터 점점점 주파수를 올려가면서 기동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인버터 기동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귀찮죠. 근데 뭐가 있으면 기동이 가능해요? 댐퍼 권선이 있으면 바로 이건 농형 유도 전동기처럼, 예, 농형 유도 전동기처럼 바로 기동 토크를 얻을 수가 있죠. 자, 농형 회전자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제 유도 전류가 흘러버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댐퍼 권선이 그 역할을 하니까 유도 전류가 흐르니까 그 유도 전류가 만든 자기장이죠. 자기장과 얘가 사실은 동기속도로 돌아요. 항상 동기속도로 돌아요. 항상 동기속도로 돌기 때문에 걔랑 뭐냐면 힘이 항상 작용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도 전동기의 굉장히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 셀프 스타팅이 가능하다. 즉 자체적으로 전원만 투입하면 다른 보조적 수단 없이 기동이 가능하다는 것이 유도 전동기의 또 다른 장점이 된다는 이야기죠. 그 장점을 갖다가 동기기가 댐퍼 권선을 통해 가지고 이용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동기기에서 댐퍼 권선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동기를 놓쳤을 때 빨리 동기로 회복하게 해주는데 하는 것이 이제 주요 역할이고요. 그 다음에 보조적인 또 다른 기능으로, 그리고 또 다른 기능으로서의 전동기 같은 경우는 기동하는데 또 중요한 역할을 하게 해주더라 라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